브론즈에서 플레 가는 거 여태까지 그런 영상 보신 적 있습니까? 없죠? 네, 제가 보여드리려고. 골드에서 플레 올라가는 것보다 브론즈에서 플레 올라가는 거 사람들이 더 좋아합니다. 제가 그거 찍으려고 여기 내려온 거고요. 뼛속까지 유튜버다. 무슨 근자감으로 주방 보조 제과점을 고르는 거야 니네들. 정신 차려. <laughs> 제발. 그냥 한 명이 그냥 장소 누를 때 얘네들은 그냥 생각이 없어. 그냥 no brain no brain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누가 저기 눌렀잖아. 그럼 저기 눌렀네. 나도 눌러야지 하면 누르는 거야. 그러면 그냥 다 1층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먼저 눌러줘야 돼. 내가 가고 싶은데 먼저 누르고 저기 2층 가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그래야 어? 왜? 하면서 이제 알았어 하면서 온다니까. 이렇게 조종해야 돼. 얘네들을 수화 부리듯이 조금 덜 떨어진 친구들 데리고 이렇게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런 거 해주면 이렇게 한 번씩 또 해줘요. 여기 드론도 내가 잡아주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님이 다 하세요 그냥. 어? 아까부터 너 히바나 너 뭐하는 새끼야 너. 아니 거기를 왜 거기 해서 뭐하게. 거기 해서 뭐하게. 왜 거기를 자꾸 히바나로 뚫는 거야. 아 제발 제발.
Back upstairs, back stair, back stair. Chanka alive.
불비야 그걸 지면 어떡해. 뭐해 뭐해 너네들. 저걸 맞아 죽네? 캅칸? 저기서 왜 보고 있지? 왜?
Back stair, Chanka.
아니 무슨 자신감이지? 왜 다 갑자기 또 이기려고 하지? 이러니까 애들이 안 내려가지. 여기 위에만 있어도 애들이 죽어주는데 뭐더러 내려가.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 다 쓰는 거야 여기서. 근데 몇 명 또 이제 좀 보다가 야 쫄리겠다 해서 안 보자 하면 또 안 보게 되거든. 그럼 이제 여기서 시간 또 죽치고 30분 30초 막 쓰는 거야. 어? 세를 냈어 세를.
15 seconds left.
이제 내려가죠? 꼭 이 heartbeat 소리가 나야 내려와.
10 seconds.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이 두두띵 이 소리가 나야 내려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시간을 계속 안 보고 있다가 둥 이게 띵 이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그때 급해져가지고 막 내려와. 그때 내려올 때는 또 시간이고 뭐고 적이고 뭐고 그냥 내려와. 그냥 늦었다 내려가자. 방금 히바나 뛴 거 봤어요? 그냥 내려가 그냥. 이거 위에 또 reinforce 아니 여기를 왜 막냐고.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오, 펄스 위층 막으러 올라온 거야? 오, 막았네.
10 seconds.
여기서 뭐하니 너. 비켜. 아니, 얘네 뭐야, 로밍 안 가? 여기 돌아왔어. 여기 어디 있는데? 그렇지? 이제 여기서 내려가 볼까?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4, last stop standing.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이씨. 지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가만 안 둘 거야.
One friendly remaining.
왜! C4를 좀 잘 좀 던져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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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라.
Down to 15 seconds.
아!
10 seconds left.
오! 총 갈지 마, 이 새끼야!
5 seconds remaining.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 한치도 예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상상 그 이상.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될 것이다. 영화 포스터 그런 거 봤죠? 매트릭스. 좀 달라졌네. 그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걸리죠? <laughs> 뭐하니?
Son would say, a really big fucking hole coming.
오, 히바나도 이제 단어를 Really big fucking hole coming right up 이러네.
CCTV shield is ready.
<laughs> 가둬버리기. <laughs> 꺼져 이 새끼야.
오. 어, 어. <laughs> 이거야, 넌 내 총이 될 것이야. 나의 무기가 되어라. 어? 그렇지. 하나 더 들어왔네? 어, 개꿀? <laughs> 가두리 양식 개꿀? <laughs> 죽었어. 너, 나 도망가고 싶어? 안 돼, 못 도망가?
กับการกับ การ
에코 뭐하는 새끼지? 어. 아이씨, 아, 애쉬야, 올라가라고 좀. 애쉬, go back up! Back up him! Go, man, go! 뭐하냐고, 이 띨빠가. 올라가! 아, 거기로. 왜 거기로 올라가는 거야, 왜? 카메라 깨졌잖아. 몇 초나 보고 있는 거야. 빨리 들어가. Get inside and defusing!
Go.
Go, Ash, go! What are you doing? Plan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15 seconds remaining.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10 seconds. 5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여길 막아야지, 친구야. 뭔 생각이야? <laughs> 여길 막아야지. 여길? 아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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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터트리지 마.
Oh shit. Oh shit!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Enemy controlled area.
아, 이 새끼 봐라. 아, 새끼 봐라, 체력. 아. 아. 어? 어? 정신 똑바로 안 차려? No, no, inside two floor. Inside two floor. South west. 얘걸 south west.
One friendly remaining.
에이. 야.
15 seconds.
In A, in A.
Time expires in 10 seconds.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Watching my drone please in. Watching my drone. 어우씨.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shit. 아! 안 돼! 야, 시간 아까워. 빨리 꺼져. 빨리 끝내, 그냥. F5 눌러. 그냥 F5 눌러, 이 새끼들아. 아니, 뭐가 보여, 지금? 땅바닥 보고 있잖아, 지금. 뚫리지도 않은 데를 보고 있으면서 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어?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위아래 플레이를 하는데 전혀 그냥 땅바닥 쳐다보는 강아지 똥개랑 다를 게 뭐야. 뭐가 나와? 뭘 왜 보는데, 왜? 왜 거기를 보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보란 말이야, 알고. 그냥 내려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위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그거 하나야, 그거 하나.
15 seconds remaining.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 됐는데.
10 seconds left. 5 seconds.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The time limit is
나 또 내려간 거야, 실버 브론즈로? <laughs> 아니, 실버들 못 올라가네. 실버에서 못 올라가네. 훅 또 있다고? 마나보 7400 얘도 있네? 아까 걔네들이네? 근데 적은 clan이라고? 감정에 휘둘리지 마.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마. 플랜은 이런 거에 휘둘리는 거 아니야.
Secure the bombs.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거기 레이퍼스를 왜? 아, 늦었어, 늦었어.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빨리 안 한 내 잘못이야.
10 seconds. 15 seconds left.
그래. 야, 시간, 시간. 그래, 그래.
10 seconds left.
시간 싸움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야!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Op 4 last stop standing.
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 씨발, 뭐야, 저거.
You have located a bomb. 15 seconds left. 10 seconds left. Op 4 last operator standing. 5 seconds left.
Go, pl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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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t. 애쉬 플랜트. 이 병신이 plant를!
You're out of time.
<laughs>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내가 아까 한 놈 마지막 죽였으면 그냥 다 죽이고 끝나는 건데, 내가 못 죽였어, 내가. 내가. 미안하다. 내가 못 죽여서 게임이 힘들어진 거야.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내가.
5 seconds left.
저걸 그냥 쏘아서 죽인 다음에 내가 plant를 했어야 되는 거야. 내가
Bomb located by Op 4.
잘못했어, 내가.
나오지 마. 그냥 들어가 있어. 너 그냥 들어가 있어. 제발. 프로스트 제발 그냥 안에 들어가 짱 박혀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그래, 그냥 뒤져. 그냥 뒤져. 뒤지는 게 그냥 니한테 편해. 이씨, 뒤져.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개씨뻥. 봤어? 봤어? 어이씨, 이걸 어떻게 봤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뒤져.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One friendly remaining. Op 4, last stop standing.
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졌어, 졌어. 졌어, 졌어.
Remaining.
훅이랑 마나봇이? 훅이랑 마나봇 듀오로? 과연? 어? 이거 할 수도 있겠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훅아, 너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15 seconds remaining. We have been eliminated.
기대한 내가 병신이지. 2등 2kill, 3등 1kill, 4등 3kill, 5등 2kill. 나 혼자 15kill. <laughs> 이씨, 일로와. 일로와. 너 여기로 들어올 거 다 알아, 내가. 들어와. 제발 들어와, 이씨. 개. 아!
10 seconds remaining. Op 4 ready for hostile action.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개새끼야.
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어차피 이번 판 마지막이니까 니네 얼굴 좀 보자. 봐봐. 니네 좀 보자. 나와 히로에락을 같이 하는 우리 팀이구나 이게. 그렇지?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has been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Bomb secured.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ly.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1점 차이로 브론즈 2가 아니네.